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울산큰고래입니다. 후!
와.
울산큰고래 GTA five 기획 컨텐츠 King and Joker.
King and Joker.
팀은 두 팀으로 룰 되게 간단합니다. 왕을 죽이면 됩니다.
오케이.
어.
Killing, killing, killing.
Wow.
그러나 각 팀에서 왕과 조커를 한 명 정합니다.
Kill him.
근데 그 조커를 죽이면 집니다.
Wow. 와.
음...
음.
왕이 누군지도 모르고 조커가 누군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계속 싸웁니다.
와, 개꿀잼이네.
레스터 계속 쓸 수 있고요. 무기 제한 없고, 아 물론 폭발물 안 되는, 어, 폭발물 안 되는 건
Wow. 폭발물.
아, 오케이, 오케이.
맞지만 heavy sniper rifle도 안 되지만 아무튼 무기 조한, 무기 제한 없고, 아, 엠지 못 쓰고요.
오케이.
무기 제한 있네요. 죄송. 아 sniper rifle 하나하고 assault rifle 하나 이렇게 두 개만 쓰는 걸로, 아, 그걸로 사람 죽이는 거 충분하니까. 과연 심리의 달인, 분석의 달인은 누구일 것인가?
후덜덜.
왕은 누구고 조커는 누구일 것인가?
덜덜. 음.
내가 잘못 죽인 그 한 사람이 조커일 수도 있다.
와우. 티비, 누가 티비 보나?
아 이건 팀이 중요하죠. 그러니까 팀 나랑 다른 팀 되면 밑으로 내려가라. 알았어.
아, 오케이.
네.
아하.
Yep, yep.
띠용.
아, 내려가자, 내려갑시다.
내려가자.
수고하십시오.
와 이거 와 재밌게 됐는데?
띠용.
이거 재밌게 됐다. 되게 밸런스 괜찮은데?
야. 아, 띠용.
이거 밸런스 되게 괜찮네.
야, 이거
와 밸런스 조졌다.
나는 머리에
아야, 이거 꿀잼이겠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삼 트롤 이 carry. 여기도 삼 트롤 이 carry.
<laughs>
삼 트롤 이 carry가 제일 적절하지.
저쪽 이 캐리 누구야?
아.
이 캐리 한 명은 알 것 같고
보장이 형은 알겠는데.
어.
다른 한 명 누구야?
왜? 타, 타로 있잖아, 타로. 타로 잘하잖아.
오.
어.
에이, 가건 트롤.
어, 예상도 못했다.
어, 자칭 시선.
<laughs>
<laughs>
뭐 밸런스는 그렇다 치고. 자. 야, 여기 한 명 내려가, 알벨도.
예?
알벨도 아닌가? 누구지? 아, 저펄이구나.
저요?
저퍼리.
저퍼리가 숨어있네.
저펄아, 나가.
<laughs>
헷갈리니까 나가, 빨리 저펄아.
No way.
어.
<laughs>
좋았다.
한번 개인 장구 확인합시다.
Clear, clear.
이상무!
이상무, 에고 체이서.
이상무!
어, 나도 이상무, 유상무.
오케이, 오케이.
유상무.
유상무?
아.
배그, 배그 하시는 그분?
그분은 유민상 씨.
아, 그래? <laughs>
<laughs>
자, 가보자.
어.
와, 저기도 타네?
음, 저기 탄다니까?
어, 신기하다.
진짜 좁아 보이는데 타네.
그러니까 장식인가 했는데.
저, 저 아마 무릎 가슴까지 닿을걸, 바짝 닿을걸 아주.
<laughs> 진짜 타는 의미가 없어.
아, 쫄려.
<laughs>
아, 정하자. 왕, 조커. 일단 왕.
<laughs>
그래, 벨도 형.
총 잘 쏘는 사람이, 총 잘 쏘는 사람이 왕 해야 돼.
안 돼!
근데 또 너무 뻔한 사람이 왕하면은 또 그것도 너무 뻔해.
맞아. 어느 정도
아니야, 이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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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선 저 아니면 형이 조커예요. <laughs> 이미 저기선 저 아니면 형이 조커야.
<laughs> 와, 아 그렇네. 아 이거 이거 반대로 추리해보자. 역추리. 쟤네들이 생각하는 우리의 왕과 조커 누굴까?
역추리. 우기 형이 일단 순위에 올라와.
저기는
우기 형은.
왕?
음,
왕?
음, 왕, 왕이든 조커.
우기형이랑 박래명.
왕?
왕이든 조커 무조건 올라와.
어, 맞아 맞아. 그, 그러면 우기는 제외하자. 나랑 우기는 제외하자. 아 근데 또 그 역심리로 또 나랑 우기 당연히 그럴 거라 생각하고 또 역으로 생각할 거 아니, 아닐까?
<laughs> 그럼 이거 계속 돌고
아,
어?
도는 거야.
아 이거
그리고 또 그게 또 역으로
<laughs> 이거 안 끝나
진짜 또 야.
해가지고 또 막 꼬이지 않을까?
이거.
음.
제가 왕할까요? 빠우.
어?
아 근데 미쿠기가 왕하는 거는
어, 펀치. 미쿠기가 아 근데 미쿠기 피가 너무 없어.
아, 그건 그래.
어 제가 내 레벨이 낮아가지고
아, 오케이.
어, 백, 백이라도
어
맞네.
넘기면은 그래도 좀
못 버텨 못 버텨.
난 뭐 하면 안 돼.
백이 백부터가 최대치라서.
할 수 있는데.
음. 그냥 닥치고 그냥.
그러면 지, 지금 후보가 박렘 아니면 알벨도인데. 근데 알벨도는 좀 의외긴 하다. 왕이라는 거.
네.
그치, 난 왕상은 아니거든.
뭐 뭔가 그치. 너는 맨날 그게 우기 똘추 역할 해갖고 약간 내시?
<laughs> 아니, 아니, 그거랑은 좀 다르지. <laughs>
내시 아니면 막 그런 느낌인데 환관 이런 느낌인데.
난 좀 보좌의, 보좌의 느낌이 좀 많아, 나는.
보좌 그래 뭐 뭐 그렇다 쳐. 어, 국무총리 정도라고 해줄게. 음.
아, 다행이다. 그 정도까지 <laughs> 올라왔으면 다행이야.
국무총 알벨도 왕 해볼까?
괜찮은 것 같아요.
왕.
괜찮은 것 같아요.
내가 어느, 어느 정도 좀, 어느 정도 좀 사리면서 좀 싸울 수는 있을 것 같아.
<laughs> 이거 민주주의인데 왕인데?
<laughs> 당선 축하드립니다.
내가 볼 때는
당선.
어, 어, 어. 아, 우기 얘기 한번 해봐. 우기 한번 얘기해봐.
어, 맞아. 우기 형의 의견.
완전히 이기려고 하면은 미쿠기를 조커 해야 돼.
어.
어, 그건 맞다.
아, 미국이 그냥 어,
맞네.
아, 죽기 쉬우니까.
어,
어.
근데 그렇게 하면 재미가 없어, 내가 봤을 때.
<laughs>
그건 또 그렇네.
게임이 바로 끝나버리니까.
재밌으려면은. 근데 결국 이게 근데 한 명이 나대야 되고 한 명은 사려야 되잖아.
어.
그지.
그치.
그러면은 왕 아닌 사람들이 나대야 되네.
아니, 너무 티나잖아. 근데 레스터가 있으니까 또 맵이 다 보여서 또 왕이 아닌 사람만 나대기에는 또 너무 애들이 눈치가 빨라.
아, 맞아, 맞아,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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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사모장하고 저기 김박사 눈치 빠르단 말이야.
아니면 아예 그냥 랜덤으로 뽑을래?
맞아 맞아.
진짜 아예 그냥 완전 무작위로
아, 사다리 타기? 사다리 타기.
제비 뽑기 하자고?
사다리 타기.
어, 완전히 우리도 알아채지 못할 만큼. 우리도.
어, 이러면은 진짜 모르지.
<laughs> 아, 저,
추리에 무리도 안 되니까.
아, 맞네.
적을 속이기 위해서 나까지 속인다.
아.
어.
<laughs>
어, 그러면은 내가 지금 사다리 타기 돌려볼게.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걸 사다리 타기로 결정하냐? <laughs> 진짜 이건 이게 쟤네도 예측 못하겠는데 이러면.
<laughs>
어.
<laughs>
운빨겜.
자, 돌린다. 오케이, 나 일단 나.
오케이.
나, 나 아무것도 나 아무것도 아니야.
레스터 써야겠다 이거.
나 아무것도 아니고.
오케이.
우기, 우기, 우기 아무것도 아니고.
개 큰일 났다. 어,
어, 개꿀.
어, no.
잠깐만, 이러면.
알벨도, 알벨도, 알벨도 아무것도 아니야.
어, no.
어, 이러면
어?
어, no.
그러면 이거 두 명이잖아.
이러면 김미쿡이 조커 아니면 왕인데.
예?
김미쿡 조커, 박내 왕.
어, 어, 좋아, 좋아.
이거 이걸로 가자. 이거 괜찮다. 이거 괜찮다.
이거, 이거 좋아. 이거 좋아.
허허.
이 조합 좋아. 어, 이거 괜찮아.
이거다. 이거 이걸로 가면 애들 예측하기 힘들 것 같은데?
허허.
지금 딱 이런
그치, 그치, 그치.
허.
뭔가 우리도 지금 예측할 수 없었어 방금.
어, 이거 진짜 예측이 안 됐어.
어. 이거는 하늘이 정해준 운명이다.
어허, 이거.
아, 그리고 지금 우리 우리 거만 생각할 게 아니라
그렇지. 맞아, 상대 거.
저쪽.
<laughs>
어 상대 거 생각해야 돼. 아, 일단 레스터부터 쓰자.
상대는 왕은 누가 할까?
레스터 쓰자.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쓰고,
다
상대 위치부터 좀.
쓰고.
공항에 있어. 다 공항에 있어.
에, 레스터 써서 애들 그 포메이션 있잖아. 그 포메이션 보면서 한번 생각해보자.
네.
부, 약간 왕을 감싸는 포메이션이면은 그 중심에 있는 사람이 왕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어디까지 가 있어? 와, 공항 아래에 있네?
공항.
뭐지? 디펜스 하려는 거야.
공항 쪽에.
아, 여기 창고에서 디펜스 하네.
건물 안에 같. 네, 건물 안인 것 같은데. 아, 옥상이다.
지금
옥상이다.
무슨 거야?
방금 전 라인이 모장이가 앞장서는 라인이거든? 그럼 모장이가 왕이 아닐 거 아닐까?
모장이 항상 앞장서.
아, 그래? 그러면
어.
아, 그 형은 언제나 그래.
얘는 왕 아니야. 배그에서 모장이 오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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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는, 이거는 확실해. 이건 확실해. 모장이는 절대 아무것도 아니야.
왕 아니야. 어.
어, 어. 모장이 바로 죽여도 돼.
절대 아무것도 아니야.
맞아, 맞아.
쟤네, 쟤네, 쟤네는 절대 모장이를 왕이나 조커 시키지 않을 거야.
김 박사가 왕 아니면 조커야, 내가 봤을 때.
아, 이거 어렵다.
아, 분량 챙겨주려고. 어,
이거, 아, 쟤네가 더 어렵냐,
근데 알고,
맞네.
예측이.
알고 보니 막 삼 호장 왕인데 막 패왕이어서 다 죽이는 거 아니야?
잠깐만.
일단 타로, 타로 아무것도 아니야. 느낌상.
왈도 형도, 왈도 형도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
아, 나, 야, 나 갑자기 느낌, 나 느낌 하나 왔는데,
레알이가 왠지.
어.
느낌 하나 왔는데, 이거 맞는 거 같아.
뭔데, 뭔데?
왈도쿤 타로.
무슨, 무슨, <laughs>
무슨.
왈도쿤 타로. 둘,
그
음.
둘,
근거가 어디?
무슨 근거의 느낌이야.
왈도쿤 타로.
왈도쿤 타로.
왈타.
제 생각에 모장이 형이 조커지 않을까.
아, 이거 너무 어렵다. 이렇게 되면, 진짜.
아, 근데 삼 호장 성격상 레알이 분량 챙겨준다고 왕 시켜주지 않을까?
아, 형 박사
아.
그런 것도 아니야?
아, 전혀.
형 챙겨줄 거야.
아이,
전혀 그 새끼 그렇게 착한 새끼 아니야.
아, 그럼 우리 좀 쉽게, 아, 우리 좀 쉽게 접근할래? 쉽게? 야, 그냥 진짜 뭐 아니면 도인 작전이긴 한데, 제일 아닐 것 같은 애를 일단 죽여. 그럼 걔가 다시 태어날 거 아니야. 근데 게임이 안 끝나. 그럼 걔는 아무것도 아닌 거지. 이런 식으로 하나씩 지워나가는 거야.
아.
아, 근데 위, 이거, 이거 하이 리스크인데?
아이, 도박이다.
진짜 하이
그래, 그 뭐 아니면 도지.
그러다가
리스크인데?
아, 근데 이 게임 자체가 그래, 이 컨텐츠가.
조커
아, 이걸 노린
아니면은 저쪽하고도 또, 또 얘기를 나눠봐야.
어. 얘기를 나눠보자고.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이제
아, 대화의 태, 대화의 협상.
그거에?
그렇지. 이게 심리전이 이게 냅다 그냥 때려 맞추는
음.
맞아, 맞아.
것보다는 일단은 적을 알고 나를 알면은 백전불태.
맞아, 맞아.
그렇지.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 적이랑 이제 이빨 한번
지피 지기면 백전백승.
일단 저쪽 외교관을 외교관을 불러오자.
마주쳐 마주쳐 봐야지. 어, 이빨 싸움 한번 해봐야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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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아니야, 박냄이 또 사건 사고 터트리는 거야.
아 언제나 일이네.
아 이거 이거 일 대일 교환인데?
일단 내가 먼저 갈게 그러면.
어.
Hi hi 여러분들 여러분 여러분.
어.
아, 예, 예.
예.
그 외교관 외교관 한 분 뽑아서 위쪽으로 올려보내주세요. 우리도 보낼 테니까.
알겠습니다.
고백할 게 있는데
너 왕이라고?
어.
저 불러내 그거 레스터로 못 불러요.
어? 박냄이 떠났습니다.
왜 떠나?
저 안 나가는데?
너 떠났는데?
너 나가서 지금 걸어, 걸어다니는데?
저 형도 여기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아 제발.
근데 안 쏴줘.
어, 안 쏴진다.
박냄 튕- 박냄 튕겼나 보다.
튕겨서. 어?
아니 그럼 하필이면 얘가 왕인데.
근접은
아
게임 끝.
리겜 리겜.
박냄 또 이런 식으로 트롤하네.
<laughs> 레아라 미안하다. 오늘 캐리 못하겠다.
저런 놈이 왕이라니.
팀 바뀌면 어떡하냐 이거?
아 맞다.
그렇네.
다시 찍어야죠.
바뀌면 뭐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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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바이야.
짧은 시간이었지만 즐거웠다.
아 지금까지 우리가 나눴던 그 대화들.
좋아. 이 전략 다 상대팀한테
같은
그러니까 이거 고스란히 넘어가는 거 아니야 이렇게 되면.
팔아야겠다. 다 팔아야겠다.
근데 그거 오히려 사다리 타기 팀 바뀌면 오히려 다행이네. 우리 사다리 타기 했잖아.
아 맞네.
맞네.
아 맞네.
딱히 전략이 없었네.
생각을 가지고 짜지 않았잖아.
음 맞아 맞아. 좋았다.
자 팀이 그대로일지 아니면 바뀔 건지.
음.
고래형이랑 대항마였으면 좋겠다. 아싸.
그대로다.
어?
아니다.
바뀌었어, 바뀌었어, 바뀌었어.
아이고.
바뀌었다.
갔다.
안 된다.
어 no.
이러면 개이득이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내려가자, 내려가자.
이러면 또 개이득이야.
레아라.
레아라 모두 풀어라.
누가 왕이냐? 누가 왕이더냐?
이러면 개이득이야.
이거 상황이 재밌게 돌아가는데.
내려가 병신아.
뭐야? 와 저 형 인성.
미안.
이러면 개이득이야.
레아라.
이제 사다리 타기 했는데 저쪽에 정보원이 하나 올려.
예.
레아라.
네.
어땠냐?
네?
저기 저기 누구였냐?
이게
왕이랑 조커.
너였냐?
왕이랑 조커요?
어. 우리 같은 팀이야 아무튼 지금.
아, 그러면은 말해도 되겠지.
레알이었을 것 같은데.
말해봐.
당연하지.
우리, 우리 팀이야.
아, 어떤 얘기를 안 하는지 얘기해봐. 그걸 얘기해.
그래.
아 이거 이거 근데 자연스럽게 외교관이 이렇게 돼버렸네.
그러네.
약간 서로에 대한 정보를 줬네 우리.
아,
근데 우리는 정보가 없어. 왜냐면 사다리 타기 했거든.
그렇지.
<laughs> 이건 개꿀이다.
신의 한 수였다.
이건 개꿀이다.
사다리 타기 신의 한 수다.
야, 박냄이 튕긴 게 신의 한 수였다.
와우.
야 레아라 얘기해봐. 저기 어떤 얘기 나눴는지 한번 싹 얘기해봐.
왕이 일단은 누구였더라?
어.
예?
왜 누구 생각 안 나는 개소리 쳐 개소리 하지 말고 이거 방송 신경 쓰지 마.
우리 같은 팀이야. 어 우리 같은 팀이야.
맞아. 분명 총을 조준하고 있었는데.
왕, 왕이 모장형이었.
와 되게 뻔했네.
와.
되게 뻔하게 했네.
아 반대로 말했다. 잠시 죄송해요. 모장형이 조커였고
모장형이 조커지?
아
그렇지.
박사형이 왕이었어요.
그치. 그치. 아 그래?
맞네. 김박사 망이랑 조커 둘 중 하나였네.
어.
아, 그냥 아, 그러게.
애들 좀 뻔하게 했네? 어, 되게 뻔하게 했네.
지들끼리 다 헤쳐먹었네.
어, 내가 내가 그렇게 생각, 난 얘들이 그렇게까지 뻔하게 할 줄은 몰랐는데.
야, 우리가 너무 꼬아서 생각했다.
그러면 이번엔 뻔하게 안 할 거야. 이번엔 왈도쿤 타로 맞다.
아닐 것 같은데요?
<laughs>
모장이 형 분명 뭐 있을 것 같은데?
어?
내가 봤을 때 삼 호장 이거 지 녹화해가지고 지 유튜브에 올리려고 내가 봤을 때 지 왕 아니면 조커야.
<laughs>
<laughs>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그렇게 되나?
아,
완벽하게 간파했다.
이거는 간파했다. 이거는 백 퍼센트다.
아, 아 근데 과연 또 똑같이 그렇게 할까? 이렇게 한 명 정보원이 넘어왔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봤을 때 삼 호장은 그딴 거 상관없어. 일단 지 유튜브.
<laughs>
아, 자기 실력을 믿어가지고
아.
어.
계속 그걸 밀고 갈 것 같아요.
일단 이것도 저쪽이랑 한번 얘기를 해봐야.
그러면은 어, 어, 어,
음.
이제 벨도 형이랑 레알이 내려보내면 되겠네. <laughs>
어, 그럼 되겠다.
<laughs>
끝까지 그냥.
어, 그럼 되겠다. 근데 잠깐만. 나 이제 남 얘기는 됐고 우리 얘기 해야 돼.
아 맞네.
어.
누가 왕이
사다리타?
또 사, 또 다, 또 사다리 또.
<laughs>
또 사다리. 음.
한번 올라가 봐 우리 뭐.
또 사다리.
사다리 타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번에는 일단 내가 안 죽을 자신이 있거든.
음.
네.
왕으로 만들겠소.
그냥 우리 우리 전공법 가자.
아 완전히 이제 순수하게
어. 쟤네도 쟤네도 뻔하게 했잖아.
우리도 뻔하게 한번 해보자.
어, 우리도 뻔하게 한번 해보자. 나 왕하고 조커 박래미.
저, 저 주면, 저 주면 안 돼요.
<laughs>
저 주면 안 돼요.
<laughs>
진짜 저 주면 안 돼요. 일부러 저 안 죽일 거거든요. 저기.
아, 박래미. 아, 근데 그건 그렇다.
이거 보여요. 네, 보여요.
근데 애들이 박래미 안 줄 것 같긴 해.
아 얘기할 때
맞아, 기키해,
어.
얘기할
저
분명 저를 안 죽일 거거든요.
때 저쪽 팀에 있었을 때 이제
형들.
음.
박내명 그거 안 시킬 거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어. 아, 진짜?
아,
네.
아, 그래? 그렇다면 박냄 해야겠다. 박냄 조커 하자.
<laughs>
박냄 봐봐 봐봐 봐봐.
어허허허.
그러니까 자기들 포지션은 전공법으로 하되 다음 거는 또 되게 꼬은 거야. 자기들끼리 역심리 뭐 이렇게 생각하면서. 그래서 박냄은 무조건 아니겠다 생각했겠지.
맞아요. 그렇지.
근데 이번에 음, 음, 음.
이거 이거 외교 외교할 때 서로 팀에서 원하는 사람 한 명씩 이렇게 넘기자 하자.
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박냄 조커하고 나 왕하자.
그렇지. 그렇게 해가지고
어.
음, 나쁘지 않다.
이제 저쪽에서 누구한테 신문을 해봐야 될까? 제일 멍청한 애가 누굴까?
왈도쿤?
왈도쿤, 왈도쿤,
연기하는 게 바로 티나니까.
어, 왈도쿤은 거짓말 잘 못해.
왈도쿤 나쁘지 않지.
맞아.
바티나.
아닌데? 이거 나오는 순간 바로 그거야.
어, 왈도쿤 거짓말 잘 못해.
음, 왈도쿤, 좋지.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정해진 거다.
오케이, 오케이.
이쪽에서도 우리 팀에서 한 명 저기 물어볼 사람 정하라 그래.
음.
무슨 막 얘기를 했는지 다 기억해놔. 나중에 다 말해야 돼.
자, 야, 시작했다, 시작했다.
녹음해 녹.
슬슬 내려야 될 거야.
야, 이거 기대되는데 누굴까?
오.
쟤네.
흥분되는 걸.
구독 눌러. 누르라고. 빨리 눌러!